안녕하십니까. 창업의 정석의 한 팀장입니다. 오늘은 저가 커피 창업에 대해서 조금 어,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전체적인 시장의 흐름과 그 다음에 매출, 수익 계산, 그 다음에 주의사항까지 한꺼번에 짚어볼 테니까 어, 끝까지 집중해서 지켜봐 주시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저가 커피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습니다. 어, 밥 한 끼와 커피 한 잔, 이게 거의 동일한 금액대를 이루었던 이제 고가 커피 시대였는데요. 어, 이디야라는 브랜드가 나오면서 어, 조금은 객단가가 이제 내려가는 어, 그런 현상을 보였던 커피 시장입니다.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가장 시초라고 볼 수 있는 더본코리아의 이제 백종원 대표님이 하시는 이제 빽다방이 있죠. 원래는 이제 백스커피라고 이제 시작을 했었는데 초반에는 큰 이슈를 받지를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마리텔이라는 이제 엠비씨에서 하는 이제 프로그램이 굉장히 이슈를 받으면서 어, 백종원 대표님의 더본코리아 모든 브랜드가 이슈를 받게 됩니다. 그 중에서 이제 가장 크게 어, 부각이 되었던 브랜드가 바로 빽다방입니다. 그 결과로 굉장한 매출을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뭐 열 평짜리 매장에서 일매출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씩 예, 나왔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 아르바이트생들이 힘들어서 그만둘 정도로 엄청난 이슈를 받았었는데요. 이렇게 빽다방을 시작으로 저가 커피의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생겨, 생겨났죠. 이때 이제 메가커피라던가 지금 뭐 더벤티, 컴포즈 이런 브랜드들이 한꺼번에 이제 생겨났습니다. 그 이후로는 이게 좀 평탄하게 이렇게 지나가다가 코로나십구 사태가 터지면서 어, 카페나 음식점들이 영업 제한을 맞게 되죠. 그로 인해서 이제 테이크아웃 비중이 굉장히 많아지면서 이 값싸고 양 많은 커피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매장 수도 상당히 많이 늘어나게 되었고요. 코로나가 끝난 뒤에 아무래도 조금 시장의 변화가 있을 것이라고 이제 전문가들은 많이 예측을 했었는데요. 경기 침체가 계속적으로 되면서 어, 지금 아직까지 어, 저가커피 어, 뭐 매출과 창업에 대한 수요도는 아직도 굉장히 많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러면 왜 저가 커피 창업을 많이 하려고들 하시는 걸까요? 어, 이유는 첫 번째, 커피는 언제나 창업 선호도 일 위였습니다. 시대의 흐름에 맞게 뭐 투자금이나 평수, 객단가에 대한 조금 차이만 있을 뿐이지 언제나 창업 선호도 일 위는 바로 커피 시장이었다는 거 알고 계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손님이 왔다 갔다 하는 비중이 굉장히 많다라는 점입니다. 눈에 보이는 이제 가시성이죠.
안에 이제 직원들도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장사가 굉장히 잘 돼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 매출이 높을 것 같다는 이제 희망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는 평수가 작은 매장들이 초반에 오픈을 해서 상대적으로 초기 투자 비용이 낮을 것 같다는 기대 심리에 의해서 많이 찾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뭐 지금은 조금 어렵지만 예전에 같은 경우는 굉장히 낮은 창업 비용으로 창업이 가능했거든요. 물론 지금도 가능합니다만은 아, 조금 경쟁력이 떨어지는 것은 사실입니다. 창업 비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많이 궁금해하실 창업 비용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가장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임차성 비용이 있습니다. 임대보증금과 어, 흔하게 얘기하는 바닥권리금이라는 것인데요. 평수와 상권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어, 뭐 보증금만 해도 뭐 천만 원에서 일억까지 뭐 형성이 되어 있고, 바닥권리금은 아예 없는 곳에서 뭐 많은 곳은 몇 천만 원 단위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이제 볼 수 있고, 저가커피 같은 경우는 뭐 최소한 삼천만 원에서 한 팔천만 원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조금 경쟁력 있는 곳으로 어, 출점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투자되는 게 시설 집기입니다. 어, 커피 머신기, 그라인더, 냉장고, 기타 등등이 있겠는데요. 주방에 들어가는 그 세팅하는 집기류죠. 머신기에 대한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머신기 같은 경우가 어, 작으면은 몇백만 원에서 많으면 뭐 사천만 원, 오천만 원까지 형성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뭐 주방을 조금 싸게 꾸민다면은 뭐 천만 원 초반부터 뭐 조금 머신기를 비싼 거 쓰면은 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이상까지도 갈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는 세 번째로는 인테리어 부분을 생각을 하셔야겠죠. 인테리어는 대부분 평당 계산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평당 요즘에는 한 이 뭐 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정도는 생각을 해주셔야 어느 정도 퀄리티 있는 인테리어가 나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에 대한 이제 간판과 의탁자 뭐 비용들은 조금 별도로 생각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거는 평수에 따라서 조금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계산을 잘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기초공사 부분이 마지막에 이제 생각을 하셔야죠. 기초공사라는 것이 바로 전기 증설, 전기가 부족하면 전기 증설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배수시설이 없으면 배수시설을 하셔야 되고, 뭐 바닥, 천장, 냉난방, 화장실, 테라스 등은 전부 다 별도 공사로 취급이 됩니다. 이 비용 같은 경우는 적으면 뭐 몇백만 원 단위부터 많으면 냉난방이 안 돼 있는 매장들 같은 경우는 뭐 비싸면 뭐 이천만 원 이상도 발생할 수 있는 기초공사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 조금 저가 커피를 조금 소규모로 오픈을 하신다면은 오천만 원에서 일억 사이로 충분히 오픈이 가능하시고요. 뭐 인지도 높은 브랜드로 선택을 하실 경우 지금 현 시세로는 일억 중후반에서 이억 초반 정도의 최종 창업 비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그 경쟁력 있게 하시려면은 최소한 일억 이상의 창업 비용은 생각을 하시는 것이 조금 유리하시겠죠? 다음은 매출과 수익 계산을 한번 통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생각보다 매출이 낮다라는 점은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이게 왜냐면은 평균 객단가가 낮기 때문입니다. 아메리카노 한 잔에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정도 하죠. 백 잔 팔면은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형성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하루에 몇백 잔 이상 팔아야 어느 정도의 매출이 발생을 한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보이는 것 대비해서 매출이 상당히 어느 정도는 낮다라고 어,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느 정도 데이터를 예로 들어드리면 어, 이천이십일 년 정보공개서 기준으로 지금 가장 잘 나가고 있는 메가커피가 약 이천칠백만 원 정도, 빽다방이 이천삼백만 원 정도, 컴포즈커피가 약 이천만 원 정도 매출이 월 평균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를 제가 왜 알려드리냐면요, 어, 이거 이상 하기는 굉장히 어렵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기준점을 이천만 원 정도는 생각을 해주시는 것이 굉장히 창업에, 창업을 준비하실 때 유리합니다. 왜 그런지는 지금부터 수익 계산을 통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월 이천만 원을 판매를 했다라는 가정하에 대략적인 수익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저가 커피의 마진율, 그러니까 즉 재료비는 삼십오에서 삼십팔 퍼센트 정도 총 매출에 대비해서 잡으시면 됩니다. 천만 원을 파시면 삼백오십에서 삼백팔십만 원 정도가 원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이천만 원을 판다고 가정했을 경우 인건비 같은 경우는 뭐 쓰시기 나름인데 뭐 삼백에서 한 오백만 원 정도 이제 많이 쓰시거든요. 요 정도 제외하시고, 그 다음에 재료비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칠백에서 칠백육십만 원 정도 삼십오에서 삼십팔 퍼센트 적용을 시키고, 임대료는 한 이백에서 삼백만 원 정도 봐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관리비 같은 경우는 뭐 평수가 작은 매장 같은 경우는 뭐 오십에서 칠십, 조금 평수가 크면 백만 원 정도 이제 잡으시면은 되는 거고요. 그 외 기타로 나가는 뭐 카드 수수료라던가 뭐 보험료, 색폼 보안 관련해서 약 대략적으로 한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 잡게 되면은 점주님의 최종 수익이 됩니다. 뭐 대략적으로 보면 한 이백 중반에서 뭐 한 육백 중반까지의 순수익이 되겠죠. 여기서 배달 관련 비용이 있다면 이것을 제외하시면 실제로 가맹 점주님께서 가져가시는 순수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왜 이천만 원 정도를 봐야 하는지 수익 구조를 지금 계산해 보시면 바로 나오시죠. 이천만 원 이상은 하셔야 자기 인건비를 제외하고 조금 편하게 운영을 하면서 나중에 권리매매까지 생각을 하실 수 있는 매출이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